벤디트 객실관리 프로그램에 접속하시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벤디트를 검색해주세요. 브이클라우드 접속이라는 글자를 클릭하시면 로그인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업주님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누르시면 벤디트 객실관리 프로그램의 메인 화면으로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대표님의 모텔 이름을 클릭하시면 대시보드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만약 화면에 객실창 글씨가 잘 보이지 않는다면 대시보드 화면의 오른쪽 위에 있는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방 상태 영역 확대 비율에 보이는 점을 마우스로 누른 채로 옆으로 이동하시면 객실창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셔서 대체 테마에 있는 객실 시인성 모드를 클릭하시면 화면을 좀 더 밝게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이 기본 대시보드 화면입니다. 대시보드 화면에서 가장 오른쪽 위에는 매출 장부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객실 문 열림, 문 닫힘, 키 꽂음, 키 빠짐, 청소 시작, 청소 끝 등의 기록이 표시됩니다. 매일, 여기어때, 야놀자 같은 숙박앱에서 들어오는 예약들이 대시보드 화면의 맨 아래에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다가오는 예약창에 있는 예약들은 입실 시간 전에 알맞은 타입의 객실에 자동으로 방 배정이 됩니다. 만약 수동으로 객실을 배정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생성된 예약을 마우스로 클릭해서 빈방에 끌어다 두면 해당 객실에 배정이 됩니다.
백팔 호 객실을 예약자에게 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방 배정이 되는 순간 손님에게 자동으로 객실 배정 문자가 발송됩니다. 다른 타입의 객실에 배정을 하고 싶을 때는 강제 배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원하시는 객실에 마음대로 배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백팔 호 객실을 예약자에게 배정하였습니다.
손님이 다른 방으로 배정을 원하실 경우 혹은 업장에서 필요에 따라 배정된 객실을 변경해야 하실 때에는 이미 배정한 객실을 다시 마우스로 클릭해서 다른 방에 끌어다 두면 배정된 객실이 변경됩니다.
백구 호 객실을 예약자에게 배정하였습니다.
새로운 객실로 배정되었을 때도 손님에게 방 배정 문자가 한 번 더 발송됩니다. 배정된 객실을 취소하고 싶으실 때에는 배정된 객실을 클릭하시고 배정 취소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백팔 호 공실로 변경합니다.
해당 예약 내역이 다가오는 예약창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어플로 예약한 손님이 아니라 현장에서 결제하신 손님에게 방을 배정할 때에는 우선 대시보드에 있는 빈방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대실인지 숙박인지를 클릭하고 카드인지 현금인지를 클릭하신 뒤 저장 버튼을 누르고
이백구 호 숙박 입실합니다.
객실키 발행을 누르시면 키오스크에서 손님에게 드릴 객실키가 방출됩니다.
대실과 숙박 구분을 잘못 눌렀다거나 청소를 했는데 실수로 청소 완료 표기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마우스로 방을 클릭하신 후 이 버튼으로 객실 상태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공실로 바꾸실 수도 있고 청소 지시나 청소 완료 등으로 직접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백구 호 공실로 변경합니다. 이백구 호 청소 지시합니다. 이백구 호 공실로 변경합니다.
마지막으로 키오스크로 현장 결제한 고객님들에게 환불해드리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환불하고 싶은 객실을 클릭하시고 하단의 예약 결제 정보란에서 상세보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상세보기 창이 자동으로 뜹니다. 현금 환불일 경우에는 현금 환불 버튼을 클릭하시면 키오스크에서 환불된 현금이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키오스크로 카드 결제하신 고객님들에게 환불해드리는 방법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환불하고 싶은 객실을 클릭하시고 하단의 예약 결제 정보란의 상세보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결제 취소 버튼을 누르시고 결제 팝업 표시 버튼을 누르시면 키오스크에서 카드 결제를 취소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때 사용하시는 키오스크 앞에서 손님이 카드를 삽입하면 환불이 완료됩니다. 여기까지 벤디트 객실관리 클라우드 사용 매뉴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